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이입니다. <laughs> 짜잔! 오늘은요, 지코바 순살 양념구이 치킨을 먹어볼 겁니다. 와, <laughs> 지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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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엄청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치킨이더라고요. 예전에 예전에 진짜 요거를 한번 시켜본 적이 있는데 어 그때 사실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은 상태에서 시켜가지고 지금 무슨 맛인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저는 이 치킨을 사실 안 먹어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기억이 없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언제 한번 진짜 꼭 먹어봐야겠다, 촬영을 해봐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마침 저희 구독자님이 이거를 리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어, 그러면 이번 기회에 한번 찍어봐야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번엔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주문을 했고요. 지코바는 들어가니까 메-, 메뉴가 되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냥 소금구이, 양념구이고 거기에 순살인지 뼈인지 뭐 이것만 해서 네 개 정도 메뉴에서 선택을 하는 거였어요. 저는 이제 양념구이를 먹을 거니까 양념구이로 선택하고 순살을 요청을 해주셨으니까 순살로 선택을 했고요. 치밥이 유명하니까 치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마침 저희 집은 사실 밥이 지금 없는 상태라서 아, 사이드에서 딱 봤더니 역시나 사이드에 이 햇반을 추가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햇반 추가를 했고요. 이제 매운맛 정도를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매운맛, 보통맛, 순한맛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당연히 매운맛 좋아하니까요. 매운맛을 선택을 했고요. 음, 요렇게 해서 배달료까지 해서 총 이만 사천오백 원을 결제를 했고 그렇게 배달받은 음식이 앞에 있습니다. <laughs> 치킨, 햇반, 그리고 치킨무, 작은 콜라까지 왔습니다. 냄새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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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. 얼른 오픈하고 먹으면서 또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우와, 오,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. 근데 이 냄새가 약간 그 뭐랄까 되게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 같은 그런 양념 냄새인데 매운 어묵볶음 했을 때 그 양념 냄새가 나거든요. <laughs> 간장에 설탕에 약간 고춧가루 이런 거 넣어가지고 한 그 딱 그 냄새인데 양념 색깔은 진짜 방금 냄새 맡았던 그런 것처럼 간장에 고춧가루 들어갔을 때 그런 검붉은 색깔 있잖아요. 그런 색깔이 띄고 있고 제가 매운맛을 시켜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고추가 같이 들어가서 볶아져 있는 게 보이고 그리고 고추씨들이 이렇게 눈에 보여요.
그리고 처음에 오픈했을 때 위에는 이렇게 깨도 되게 많이 뿌려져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, 어, 담고 나서는 이제 한쪽으로 지금 깨가 몰려가지고 위에는 없지만, 어, 그런 게 있었어요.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치킨과 떡이 함께 들어있습니다. 진짜 한 방울까지 다 남기지 않고 지금 다 부었거든요. 자작자작하게 밑에 쪽에 소스가 같이 있어요. 그래서 밥이랑 되게 비벼 먹기 좋겠다라는 느낌이 그냥 딱 들었어요. 음, 진짜 뭔가 밥 반찬스럽긴 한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단맛은 많이 안 나고 약간 매콤하면서 짭조름한 맛이 나요. 어디 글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어른들이 먹는 것 같은 그런 치킨, 어른용 치킨 그런 맛이다라고 했는데, 음, 진짜 약간 칼칼하고 약간 그런 느낌의 치킨 맛? 음. 굉장히 잘 구워진 듯한 그런 느낌의 구이 치킨 맛이 나고요. 진짜 되게 밥 생각이 딱 나요. 뭔가 이게 단맛이 좀 더 강했으면 밥보다는 치킨스러운 느낌이 강할 텐데, 음, 그렇지 않고 이제 밥이랑 같이 먹으면 좋겠다. 이제 밥 생각이 진짜 막 절로 나네요. 근데 좀 낯선 게 우리가 치킨 하면은 딱 느껴지는 그 기본적인 단맛 정도도 안 나고 그냥 되게 좀 단맛이 적게 나니까 어, 요게 좀 낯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. 와, 이게 끝에 살짝살짝씩 이렇게 얼큰하게 오는 그 고추의 매콤함이 느껴집니다. 음, 음, 맛있어요. 음, 음. 음. 떡에는 이 가운데 되게 구멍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안쪽까지 아마 이렇게 양념이 흡수가 좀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양념 맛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, 약간 그 떡볶이에 들어가는 그런 떡처럼 부드러운 그런 식감은 아니에요. 뭔가 약간 구운 치킨에 들어갈 법한 그런 느낌? 네, 그런 식감인데 자칫 있다가 보면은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 좀 딱딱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뭔가 이렇게 쫀득쫀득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쫄깃쫄깃한 이런 느낌인데, 아, 먹을수록 매콤하다. 음. 이게 처음 먹었을 때 좀 낯설고 먹을수록 약간 더 감칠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? 먹을수록 더 맛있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음, 칼집인지 그릴 모양인지, 아니요, 그릴 모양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양이 나게끔 구워져 있어요.
요 치킨은 뭐다? 치밥이랑 먹는 네, 그런 치킨이죠. 음, 밥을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지, 아니지. 밥을 비비기 전에 이렇게 먹는 걸 봤어요. 흰 밥에 치킨을 올리고 치킨을 이렇게, 이렇게 올려서 먹더라고요. 음, 다 들어갈까? 음. 음. 오, 이 궁합이 세 개가 진짜 잘 맞네요. 근데 이게 밥이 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을 때는 뭔가 모르게 양념이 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. 음, 같이 비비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음. 아, 왜 밥이랑 먹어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. 와, 진짜 맛있다. 아, 이거 그냥, 그냥 밥 반찬, <laughs> 밥 반찬인데요? 오호. 맛있다. 맛있어요. 이게 사실 치킨으로만 먹었을 때는 제가 아까 낯설다 그랬잖아요. 내가 만약에 조리를 하다가 이런 맛이다 그러면은 나는 약간 설탕을 좀 더 넣어서 약간의 단맛 밸런스를 좀 맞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맛이었어요. 근데 먹다 보니까 괜찮네 이제 그런 느낌으로 계속 먹었는데 이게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 제가 생각한 그 단맛이 같이 느껴지면서 너무 맛있는 맛이 나요. 와, 진짜 맛있구나. 와, 입맛 없을 때 이 밥 반찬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저 원래 치킨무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.
뭔가 사실 느끼하진 않거든요. 느끼하진 않는데 그냥 이걸 먹었을 때 그냥 그 새콤달콤한 그 맛이 어, 너무 맛있게 느껴져요. 그냥, 그냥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고기가 이게 밥 반찬 치고는 닭고기가 크게 올라가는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또 좋아요. <laughs> 음흠. 사실 반 공기만 딱 담았는데 아, 이거 반 공기로 부족하겠어요. 이제 밥을 한 공기 다 먹을 수 있는 그런, 그런 치킨이에요. 콜라 먹었을 때도 맛있어. 저는 사실 치킨 먹을 때 콜라 먹으면 너무 달다고 느껴지는데 어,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실 뭐 깔 게 없어요. 단점을 막 찾아보려고 하는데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치킨이 엄청 부드러운 치킨은 아니거든요. 아, 그냥 맛있어요. 그냥 그런 거 다 용서가 돼요. 이 소스 하나로. 아, 매워. 아, 매운맛을 시키긴 했지만 왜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을 때 먹는 그런 매운 음식 있잖아요. 먹을수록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은. <laughs> 처음엔 괜찮았는데 점점 약간 정신이 나가가는 <laughs> 그런 느낌의 매운맛? 음. 와, 맵긴 진짜 맵네요. 오, 오, 이제 끝에 이제 화르르 입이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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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매워졌다가 아, 이제 막 가라앉고 있어요. 진짜 순수하게 고춧가루랑 이런 청양고추를 낸 듯한 그런 매운맛? 근데 되게 많이 매운맛? 그런 느낌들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어요. 사실 사람들이 지코바 지코바 뭐 치밥 치밥 최고다 했을 때 그게 그렇게 맛있을까? <laughs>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얘는 그냥 뭔가 치킨으로서 시킨다기보다는 그냥 밥 반찬으로 시켜볼까 했을 때 시키는 것 같아요. 만들라고 하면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스예요. 치킨 누린내 안 나고요. 닭고기는 뭐 엄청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그냥 구이치킨, 맛있는 구이치킨의 맛이었고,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 불향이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. 그래도 그냥 잘 구워진 그냥 구이치킨이다 이런 느낌이었고, 그냥 맛이 맛있어요. 소스가 맛있으니까 그냥 다 용서가 되는 그런 느낌. 와, 요거는 되게 자주 생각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어, 치킨이었어요. 와, 하여튼 아, 너무 그냥 다 좋았어요. 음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 <laughs>
야!
뭐야?
응? 배고픔에 몸서리 치는 중. 오뎅. 오뎅 양념 아니야? 이거 오뎅 볶음?
나랑 똑같은 얘기를 하네 진짜. 누가 보면 짠 줄 알겠다.
아, 그래?
똑같은 얘기해.
아, 왜냐면은 같은 오뎅 볶음을 먹었잖아.
어, 그렇지 그거는.
어. 오. 먹었을 때는 양념 바른 황태? 그 양념 이렇게 발라가지고 엄마 구웠잖아.
응.
그 맛도 난다. 그냥 밥 반찬이네 이거. 이거는 사 먹는 게 아니고 집에서 해 먹는 맛이야. 아, 뭔가 치킨 같지 않아. 그냥 반찬이야, 반찬. 닭 노린재도 하나도 안 나고. 아, 이건 할 말이 없네. 원래 치킨 먹으면 술이 생각나야 되는데 이건 밥이 생각나. 저번에 우리가 한번 술 먹었을 때 시켰던 기억이 내가 있거든? 그때는 술이 취했나 그래서 모르겠는데 그때는 진짜 맛없었는데, 아, 오늘 진짜 맛있네. 치킨만 먹었을 때 십 점 만점에 삼십 점, 그 다음에 밥이랑 같이 먹었을 때 십 점 만점에 오십 점이 아니고 백 점. 그래서 나는 오늘 대만족. 그리고 치킨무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양념을 한 톨도 버리지 말고 같이 비벼서 싹싹 드세요. 음.
우리 원래 구이치킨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음. 이거는 구운 치킨 같지도 않아. 그냥 볶은 치킨 같아. 엄마가 양념 해가지고. 그래서 이 치킨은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진짜 맛있다.